안녕하세요, 김용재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신제품 스킨 뉴트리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그 중에 하이드레이팅 무스 클렌저를 소개해 드릴게요. 아, 이 제품은 어, 풍성한 거품의 약산성 수분 클렌저고요. 용량은 백사십오 밀리리터고요. 그래서 에, 제품은 구름 클렌저인데요. 그 거품이 구름처럼 아주 많다고 해가지고 구름 클렌저입니다. 그래서 코코넛 유래 아미노산, 자연 유래 아미노산을 사용해서 피부에 부드럽게 노폐물을 말끔하게 제거해 줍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또 특허받은 진정, 특허받은 수, soothing blend의 수분 진정 효과가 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의 특징은 음, 첫 번째 피부 광채, 그리고 피부 정화, 그리고 피부 탄력, 그리고 피부 항산화, 피부 보습 진정인데요. 어, 이렇게 해주는 그런 성분들이 다 요런, 요런 어, 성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석류하고 spinach, 아세로라 체리, white chia seed 때문에 아, 요렇게 요런 어, 파이토포스 식물 영양소에 힘을 주는 어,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어, 이 제품을 실험을 통해서 아, 한번 약산성인지 어, 알칼리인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우리, 우리 피부는 어, 피에이치 오 점 오 정도의 약산성일 때 어, 가장 촉촉하고 건강한 어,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피부에 쓰는 제품은 어, 약산성 제품이야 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약산성이 나오는지 이렇게 어, 노란색과 이런 색깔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어, 산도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기본적으로 물이 어, 약 알칼리잖아요. 그래서 색깔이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파란색이 나옵니다. 청색. 그래서 색깔이 다 똑같죠? 네. 네, 색깔이 다 똑같습니다. 여기다가 타사 제품을 네, 넣어, 넣어볼게요. 이거는, 이거는 소땡땡 화장품이고요. 네. 얘는 쿤땡땡 화장품입니다. 그리고 이건 우리 제품이죠.
네. 색깔이 네, 이렇게 파란 색깔로 변하죠? 그리고 색깔이 네, 이렇게 파란 색깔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네, 자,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어, 우리 이제 때를 이렇게 알칼리 제품으로 빼면은 우리 피지막을 싹 깎아서 어, 우리 수, 이 수분도 날아가서 보습이 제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약산성인 우리 이 제품으로 피부 피지막을 보호하고 또 때도 깨끗하게 닦는 어, 그런 제품으로 어, 우리 화장품이나 이런 클렌징 제품을 이렇게 선택하셔야 아주 어, 좋은 고운 피부를 어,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오늘은 어, 우리 아티스트 스킨 뉴트리션 하이드레이팅 무스 클렌저에 대해서 어, 설명해 드렸습니다. 어, 김용재 티비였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